네, 피부과 정보 시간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메트로 피부과의 이현수 원장 자리에 모셨는데 인사 나누면서 유익한 나눔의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특히 사춘기에 자녀를 둔 부모님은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습니다.
그렇죠.
말을 하면 대들기도 하고. <laughs>
<laughs> 그렇죠. 사춘기 초기에는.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특히 그 청소년기의 학생들을 보면 어떤 다른 그 나이보다도 외모에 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 나이에는.
가장 많이 신경을 쓸 때 중에 하나가 되죠.
쓰게 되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엄마 왜 날 이렇게 놨어? <laughs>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 얼굴을 닮기 때문에 좋은 점은 안 보고 나쁜 점을 자꾸 보게 되는 그런 이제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여드름까지 닮는다면, 그래서 이제 특히 여드름이 좀 심한 청소년들 보면 엄마, 아빠는 옛날에 여드름 있었어 이제 물어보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있었어도 나는 괜찮았다고 <laughs> 숨기는 경우도 많은데 어떻습니까? 부모님이 그 어렸을 때 여드름이 좀 많았다면 자녀도 그럴 확률이 높나요? 어떤가요?
예, 그렇습니다. 여드름 자체는 가족 내력에 따라서 좀 심한 경우에는 물론 자제분도 같이 심해질 수가 있고 거의 없었을 경우에는 거의 없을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두 가지 스터디가 있어요.
아, 예. 네. 네. 네.
하나는 미국 피부과 협회에서 한 20, 30년 전에 40대 후반 어른들 100명한테 고등학교 다닐 때 여드름 있었습니까?
네. 네.
라는 질문을 했더니, 통계를 했더니 30%가 여드름이 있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70%는 아니, 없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네. 네, 예.
근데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100명한테 너 고등학교 다닐 동안 여드름 있었느냐 물어봤더니 거의 100%가 여드름이 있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세대 차이가 아니라 70%는 잊어먹으셨겠죠.
네.
<laughs> 완전히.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나는 젊었을 때 여드름이 없었는데 여드름이 왜 이렇게 많지?
음,
그럴 경우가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은 미국에서 섭취하는 음식과 옛날에 1970년대, 80년대에 섭취했던 음식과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네. 음, 그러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요새 섭취하는 음식들이 너무 뭐 단백질이 많고 거기에 어떤 무슨 이제 호르몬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보면은 이 사춘기도 보통 저기 30년, 20년 전보다 보통 2년, 3년 미리 일찍 시작을 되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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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옛날에는 사춘기가 13살, 14살 시작되는 것이 요새는 11살, 10살에도 시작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좀 더 조기에.
그렇죠, 조기에.
그래서 보면은 그런 영향 때문에 여드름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이 여드름 자체가 물론 뭐 여러분 어른분들께서 기억을 못 하시는 것도 있겠지만은 물론 이 환경의 차 때문에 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부모님 그 영향을 좀 아무래도 받는데 자녀 중에서도 또 그 여드름 성향을 받는 경우도 있고 이제 안 받는 경우도 있겠는데 굳이 딸하고 아들을 나누면은 그건 별개인가요?
네.
아니면 아들이 딸이 더 이렇게 날 확률이 많은 건가요?
보통 딸들이 먼저 여드름이 납니다.
아, 네.
조숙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들들이 좀 늦게 나고, 그다음에 여자아이들은 특히 여기 많이 걱정을 하기 때문에 빨리 치료를 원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렇군요.
그다음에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전혀 얼굴이 막 부어서 고름 나는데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은 애들도 종종 있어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하도 보기가 힘들어서 데리고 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예. 네. 이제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사춘기의 여드름이라는 건 아무래도 그 나이에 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지만 조금 심한 경우들은 이제 여러분께서 특히 부모님께서 신경을 써야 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이 여드름 자체라는 게 물론 생기면은 이 환자들의 자신감 자체가 저하가 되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신감 자체가 오랫동안 저하될 경우에는, 낮아지게 있을 경우에는 이게 정신적인 형성에, 성격 형성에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울증이 생긴다든지 심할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여드름을 부모님께서는 크게 생각을 크게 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사춘기 자제분이 생각하기에 이게 좀 큰 문제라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물론 치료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은 여드름 자체 문제뿐만 아니라 얼굴에 상처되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어느 정도의 그 성격
네네. 그렇죠. 네네. 네.
이게 조정이 되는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특히 요즘은 예전에야 여고생들 정도 해도 화장을 안 하는데요.
네.
특히 미국에서 이제 여고생 하면 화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래저래 조금 어떤 성향에 따라서 진하게 화장하는 친구도 있고 하는데 이 여드름이 나는 그 시기에 화장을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남자들은 화장을 안 하니까 또 남자 아이들보다는 좀 더 영향을 받지 않을까요?
네.
어떤가요?
화장을 갖다가 참으로 인해서 여드름 자체가 더 심해질 수는 있어요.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특히 파운데이션을 하고 화장을 하게 되면은 모공 같은 게 막히기 때문에 이 모낭에서 염증 같은 게 더 빨리 생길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근데 사실 보면 화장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면은 물론 부모님 앞에서는 안 하겠다고 하지만은 집에서 나가자마자 화장은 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화장을 하든다고 간주를 두고 치료를 해줘야죠.
네. 네. 음, 음, 네. <laughs> 또 해요. 예, 예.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 화장을 할 때 이건 나중에 또 다른 시간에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이 화장이라는 건 자기 피부에 맞지 않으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어느 화장이 나에게 맞고 안 맞고 해서 그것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이는데 이 처음에 그 고등학생 정도 되면 이제 처음으로 화장을 배우고 자기 걸로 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네. 그렇죠.
부모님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그걸 좀 조정을 해줄 수 있나요?
그건 어느 정도의 부모님이 그 화장을 갖다 시작을 할 경우에는 너무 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지 마시고 이 부모님들이 아는 노하우를 갖다가 전달을 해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화장품 중에서도 잘 모르겠지만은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은 화장품 자체가 너무 파운데이션 같은 걸 너무 뻑뻑한 걸 쓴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진한 걸 쓴다든지 기름기가 많은 걸 쓰다든지 그러면 여드름 자체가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조심하셔야 되겠고, 그다음에 화장을 꼭 지우도록 집에 와서 꼭 지우는 걸 갖다 습관화 시켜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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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네.
처음 시작하는 애들은 화장을 아침에 하는 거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지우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화장하고선 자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부모님께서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화장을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많이들 이 화장은 나한테 안 먹어, 안 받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화장을 어떤 걸 새로운 것을 구입했을 때 뭐 얼굴에 갑자기 뭐가 난다든지 이런 경향이 있는데 그건 화학 제품이 그 사람의 피부에 안 맞아서 그런 건가요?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건가요? 어떤가요?
그건 이제 반응이 일어날 때는 보통 저희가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하나는 irritant dermatitis라고 해가지고 자극성 피부염, 그 화학 제품 물질에 피부에 안 맞아서 그 자극성, 그러니까 문제가 생겨서 나타나는 염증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화학약품에 알러지가 있어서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상당히 심하게 이제 화농이 생기고 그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화장품 자체에 이 여드름 나타나는 거, 모공을 막혀서 나타나는 그런 거 외에 또 여러 가지 다른 리액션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case by case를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네. 예. 만일에 그 화장품을 자기가 바르는데 거기에 어떤 알러지가 있다면 그건 좀 심각하게 한번 알러지 닥터라든지 피부과 닥터하고 한번 의논해서 해봐야 되겠.
보통 피부과에서는 패치 테스팅이라고 해서 하는 테스트가 있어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시간에 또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과 정보 지금까지 메트로 피부과 이현수 원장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